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게 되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가장 먼저 컨디션을 확인하고 나를 먼저 살펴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무엇이든 어떤 순간이든 가장 최순위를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순조롭게 하루 일과를 잘 진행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소소하게 평범하게 하루를 흘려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내면 외면 모두 건강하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. 매일 같이 곁에서 함께하는 소중한 이들에 고맙고 감사합니다. 하루하루 성취해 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많은 분들 덕분에 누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행운의 하루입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